포천이라는 곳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몰랐어요. 뭔지는 몰랐는데 한국에서 이런 데 있었구나 드는 생각이 있어요. <laughs> 와, 아니 너무 거울 같아요. 똑같아요. 하늘이랑 물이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포천까지 와서 여기 안 찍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게 무조건이에요, 진짜.
여행에 남는 건 사진뿐이라 했던가요? 어디를 가든 예술이니 인증샷은 필수.
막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쁘다. 완전 크리스마스네.
프랑스에서 온 비비씨와 함께 포천으로 인생사진 건지러 떠나볼까요?
하늘에서 흰
자연 속에서 문화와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아트밸리를 찾았습니다.
이 눈사람이 와 너무 귀엽다. 올라프 아니에요, 올라프? 아, 너무 귀여워.
눈사람조차 아트.
오, 와, 이거 처음 타봐요.
프랑스와는 다른 새로운 문화를 접하고 싶어 한국으로 유학 왔다가 그 길로 눌러 앉았다는 비비씨. 한국의 여러 도시를 여행하며 나름 한국에 대해 잘 안다 싶었는데 막상 포천에 와보니 그간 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답니다.
오, 와. 와, 여기 눈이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너무 예쁘다. 와, 와. 와, 진짜 영화 같아. 아, 이것도 뭐예요? 이게 왜냐면 모양이, 아, 사람, 아예 사람 모양이에요.
아, 사람이에요?
여기 사람인 것 같은데요? Place of unearthing time. 근데 한국말로 발굴된 시간의 터. 터가 뭐죠?
근데 한국말 되게 잘 읽으시네요?
근데 의미는 <laughs> 영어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근데 약간 좀 예술적인 그런 단어들이 잘 아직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아직 배우고.
한국어는 어떻게 배우셨어요?
아, 저는 처음으로 한글은 약간 게임 어플로 배웠어요. 심심해가지고 그냥 언어 조금 배워볼까 했는데 그냥 그때는 게임 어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한글 하루 만에 배웠어요.
아, 너무 예쁘다. 안녕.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와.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이게 보면 안 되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laughs> 선생님, 저희 그 팬티 좀 입으시면 안 될까요? 부담스러운데? <laughs> 이거는 바람의 소리를 듣는다. 그런가?
근데 프랑스에도 되게 다양한 작품들이 많잖아요.
되게 맞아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한국에 좀 오래 살아가지고 그 마인드 사라졌나 봐요.
한국살이 6년이면 유교는 기본이라네요.
<gasps> 아니, 이런 데 있었구나, 여기. 와, 저 진짜 한국에서 많이 돌아다녔지만 포천이라는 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절벽 아래 호수가 그림같이 펼쳐진 천주호. 원래 이곳은 화강암을 캔 후 방치됐던 폐채석장으로 웅덩이에 자연적으로 물이 고여 아름다운 호수를 이루었답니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뭔가 디즈니 영화 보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아, 여기 영화, <gasps> 여기서 영화 찍었다는 거예요? 봐봐, 내가 아는 영화 있는지. Lord Moon, The Legend, 아, Legend of Lucy 본 적은 없는데 많이 들었어. 엄청 인기 많아요. 일단 제일 좋아했던 드라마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저는 거의 3번이나 봤어요. 진짜로. <laughs> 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기 포천까지 와서 여기 안 찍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게 무조건이에요, 진짜. 잠시만, 오케이. 오, 너무 예뻐.
비비 씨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화장품 뷰티 모델로도 활동 중인데요.
아, 너무, 아니, 뭘, 어디든 <laughs> 너무 예쁘게 나와요.
프로 사진작가가 없어도 작품 탄생.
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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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포천에 갈비 그렇게 유명한가요?
이동갈비의 탄생지인 포천 이동면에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요. 아니 외국분이 여기까지 이몬데까지 이렇게 오셨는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아, 저는 혹시 프랑스, 네.
프랑스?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아, 너무 얼굴 조그마네.
어머니는 어떻게 아셨어요? 프랑스에서 온지요?
프랑스 얼굴 딱 보니까. 오,
아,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오, 아, 네네. 갈비집 엄청 많아요. 어떻게 그래요?
옛날에는 딱 갈비집 2개 있었어. 지금은 400개가 넘어요. 포천 관내에. <laughs>
맨 처음에는 60년 후반부터 여기가 비포장 도로예요. 군인들 상대로 하다가 80년 후반부터 이제 입소문으로 자가용이 공급되고 해서 그때부터 입소문으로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미자 할머니는 군인인 남편을 따라 포천에 왔다가 젊은 나이에 청상이 돼 먹고 살기 위해 처음 밥집을 시작했다죠.
고기 좋지. <laughs> 마블링 딱딱딱딱 이거요. 기름이 이쁘게 딱딱 찡겨져 갖고 부드럽고 이렇고 마블링이 딱딱 있어갖고 갈비가 너무 좋아요. 이런 것은 1등품이지. 이러고 마블링.
이 갈비 덕에 삼남매 건사할 수 있었답니다.
우리 딸하고 나는 자르고 우리 딸이 뜨고 참 고생 많이 했지 뭐. 종업원도 없이 그렇게 했어 처음에는. 이거 지금 60년 됐잖아요. 나가 90이야 나이가. <laughs>
60년을 굳건히 버티게 해준 갈비 맛의 비법은 간장에 있다는데요.
저거 저울이 없어요. 손으로 하는 거예요. 다 가르쳐 드릴게.
직접 담가 끓인 간장에 매실액, 파, 마늘 등 10여 가지 양념을 더해 맛을 냅니다.
제일 마지막은 이 참기름을 넣어야 돼. 참기름. 예. <laughs> 참기름을 넣어야 돼. 맛이.
이렇게 해서 이게 김치 버무리듯이 되거든요. 예.
여름엔 24시간, 겨울엔 72시간 숙성하면 완성.
예, 잡채.
와, 아, 잡채 너무 사랑하는데. 역시 한국은 반찬이지. 잡채 그렇게 뭐 나오지?
밑반찬 중 단연 으뜸은 미자 할머니표 동치미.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소화가 뚫리는 것 같죠?
와, 엄청 시원해요.
예? 예.
양념 고루 배게 사흘간 숙성한 갈비 맛 어떨까요?
잠시만, 나 진정 좀 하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말이 안 돼요. 프랑스 안 갑니다. <laughs> 절대로. <laughs> 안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그다음에 맛이 짜지도 않고 뭐 달다 하지도 않고 밸런스가 너무 잘 돼요. 역시 편은 있으면 빨라 먹어야죠.
그럼요. 그게 갈비에 대한 예의죠.
<laughs> 깔끔하네요.
동치미 한 모금 더하면
오! 예술입니다, 예술.
오늘 떠난 비비씨의 포천 여행, 경기도 22개 시군의 명소 50곳을 중심으로 147곳의 연계 장소를 잇는 경기 그랜드 투어 코스 중 하나인데요.
예. 아니, 저만 해요, 이거. 거의.
한국 사람들은 물리적인 시간이 사람의 감성과 만날 때 그것을 세월이라고 불러왔습니다.
깜짝 놀랐어. 네, 시작했습니다.
세월이란 그냥 시간이 아니라 그 안에.
400여 개의 커다란 술독이 들어선 전통 술박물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커요? 여기 사람 들어올 수 있겠다, 여기.
항아리 이렇게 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전 처음이에요, 진짜로. 여기 한국에 오래 살았지만 이렇게 큰 사이즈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옛날 조선시대 드라마에 <laughs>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오, 뭔가 약간 한복 입어야 될 텐데, 여기. 패딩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뭐 사진 포토존인데 잠깐만요. 여기 잘 나올까요? <laughs> 진짜 사람 들어올 수 있겠네요, 여기? 진짜 이렇게 하면 아예 안 보여요. 오, 너무 아늑하다. <laughs> 아늑해.
옷인데요?
진짜 신기하다. 안녕, 난 복봉차야. <laughs> 와. 아, 피디님이요. <laughs> 아, 저 이게 그 머리만 나오는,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 귀여울 것 같아. 눈만 나오게. <laughs>
하나, 둘, 셋.
SNS에 올릴 인증샷은 필수.
이거는 뭐야?
다양한 전통주도 맛볼 수 있는데요.
아, 이게 어떤 걸로 해야 되는지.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찐 막걸리, 진짜 막걸리 그 맛. 그냥 클래식한 거. 일단 이 정도. 오, 아니 향이 뭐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말 그대로 망고의 막걸리. 진짜 그냥 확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이거 더 마시면 안 돼요. <laughs> 위험해, 위험해.
술도 깰 겸 한옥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다. <gasps> 와, view. 너무 예쁘다.
아늑하게 꾸며진 100년 된 고택의 모습, 외국인에게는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터.
아, 혹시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처음 와서 그러는데요. 혹시 여기 뭐가 약간 추천하시는 메뉴 있어요?
네네. 네, 저희 집은 이제 무조건 손님들이 오시면 쌍화차랑 대추차 제일 많이 시키세요. 쌍화차는 이제 외국 분이라 그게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쌍화라는 게 한문으로 그러니까 쌍둥이 할 때 그 쌍, 그러니까 우리 그 보혈, 그러니까 피하고 살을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는 차라 해서 쌍화차라 그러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쌍화차. 그러면 그거 따뜻한 걸로 먹어볼게요.
동의보감에 기록된 9가지 쌍화탕 재료에 이 집만의 비법 재료 3가지를 더해 끓이는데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더하기 위해 마지막에 조청을 넣어 쌍화차를 만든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힘이 솟는 쌍화탕과 함께 고려시대 전통 떡인 개성주악도 맛볼 수 있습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요? 달달한데요? 아니, 아까 쓴맛이라고 <laughs> 좀 무서웠는데 너무 달달해요. 오, 저는 제 스타일이에요. 뭔가 먹기 아까워요. 빠바밤. 혼자 약간 비밀로 조선시대에 들어온 느낌인데 너무 따뜻하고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런 카페 있으면 진짜 매일매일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포천의 겨울밤을 화려한 조명으로 환하게 밝힌 허브 정원을 찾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낭만을 만끽하기엔 더없이 아름다운 곳인데요.
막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쁘다. 완전 크리스마스네. 여기 포천으로 그냥 커플끼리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연말이기도 하고. <laughs> 아, 네네네. 그래서 남자친구 생기면 첫 여행 포천이어야 될 것 같아요.
아침부터 밤까지 마음에 다 소장하고 싶은 포천 여행. 미처 몰랐던 한국 소도시의 매력에 흠뻑 취하고 갑니다.
Grand Hotel, one in the park as well. Sturdy kind that doesn't mind the snow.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면에 놀러 왔습니다. 우후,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뜨거워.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진짜 예쁘다. 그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여기는 오긴 잘했다. 진짜 예쁘다.